안녕하십니까, 더스타일 인테리어 김실장입니다. 금일은 청주 내덕동 주택 2층 전체 수리 공사 지금 중간에 촬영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안덕벌 정도에 위치한 제조창 근처의 주택 2층인데 이제 노후가 되다 보니까 뼈대만 남겨놓고 전체적으로 지금 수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중간에 지금 현재 이제 전기 배선 그리고 목공 작업, 목공에서 이제 단열 공사라든가 마감 공사 그리고 타일까지 지금 완료된 상태니까요. 중간에 한번 체크를 하는 포인트라든가 중점적으로 소비자분들이 아셔야 되는 부분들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좌측으로 보시면 여기 분전함이라고 하는데요. 가정용 이제 분전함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이실 거예요. 그럼 밑에 부분에 이제 뭐 전선이 아직 연결은 안 돼 있는데 차단기가 이제 전체적으로 다 교체가 진행이 되어 있는데요. 중요한 부분은 주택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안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안전이라든가 단열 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해서 기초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시면 배선이 들어와서 이제 메인 배선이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이제 배선용 차단기, 그리고 이제 각 방별로 라인, 등기구라든가 콘센트가 들어가는 누전 차단기가 이게 하나씩 달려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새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각 부분별로 이제 에어컨이라든가 뭐 인덕션, 그리고 사용하시는 부분들에 맞춰서 차단기를 양을 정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가정 같은 경우는 전력이 3kW 정도가 들어오는데 그거를 나눠서 사용할 수 있게끔 요소 요소에 맞춰서 이렇게 차단기를 만들어야 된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지금 여기 보시면 중요한 부분들이 아파트나 예전 아파트 같은 경우 보면 석고를 이제 본드를 붙여서 본드라고 하는데 이제 에폭시 본드라고 하는데 그 붙여서 원필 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지금 단열 부분에서도 그렇지만 벽면을 새로 친다고 해도 저는 지금 석고 두 장을 지금 이렇게 쳐놨거든요. 요래야 쳐도 이렇게 튼튼하게 작업이 된다는 걸 좀 아시고 그거를 중간에 체크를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제가 오른쪽으로 보시면 색상이 이제 푸른색 계열의 석고가 보이실 거예요. 요 부분은 이제 방석고인데 아무래도 이제 주방이다 보니까 물을 많이 쓰시는 부분도 있고 습에 그리고 외부 벽면에서 들어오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안쪽에는 일반 석고, 바깥쪽에는 방석고를 대서 문제 없게끔 이렇게 석고를 이렇게 대드린 부분들, 요게 이제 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선이 삼색선으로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이 뭐냐면 저 아까 뭐 차단기에서 말씀드렸던 분전망에서 별도의 단독으로 이제 차단기가 들어와서 인덕션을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전기 용량이 주택에서 이제 뭐 인덕션이라든가 에어컨이 많이 먹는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부분들, 인덕션을 사용하실 부분들은 전기 배선을 따로 단독으로 이렇게 주셔야 된다는 부분들. 그래서 보시면 그 위치에 선이 어떻게 가 있냐 보시면 좀 판단이 쉬우실 것 같고요.
보시면 이제 타일 라인과 위에 보시면 나가는 뭐 배선이 보이실 텐데, 배관이 보이실 텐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후드에 직접적으로 위치가 변경이 되다 보니까 후드의 부분에서 이제 통풍이 나가는 부분인데, 이렇게 코어 작업이라고 해서 파일을 뚫어서 바깥으로 내보낼 수 있으니까 요거는 위치별로 새로 이제 이렇게끔 이제 아파트 형식으로 저희가 만들어지는 작업이니까 요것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일은 이런 부분이 이제 완성되기 전에 제가 처음 촬영을 하는데, 보시면 라인에 맞게 그리고 타일을 기존에 이제 위치를 변경을 하다 보니까 그 타일 기존에 있던 거 다 철거를 하고 이렇게 위아래 장이 들어가는 부분을 빼고 나머지 부분 이렇게 진행을 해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조금 현장이 지저분하긴 한데요. 제가 좀 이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보시면 아파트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온도 조절기라든가 뭐 난방 온도 조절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뭐 안방 쪽에 달려 있는 집도 있고 뭐 여러 군데 달려 있는 집들이 있어요. 근데 주택 같은 경우는 공사를 하면서 위치별로 어쨌든 이동이 가능하니까요. 저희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아파트 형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인터폰 선과 그리고 이제 메인 스위치들, 뭐 거실이나 뭐 이런 데 전체 스위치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일러 선, 그리고 밑에 콘센트까지 이렇게 위치별로 한 군데 모아서 가운데에서 이제 온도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해드리니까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각방 온도 조절 장치도 이렇게 주택 내부를 전체를 수리하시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방 쪽에 뭐 좀 덜 지저분해서 방 쪽으로 들어왔는데요. 방 쪽에 보시면 벽면 쪽 단열된 부분하고 지금 좌측에 단열된 부분이 보이실 텐데, 저희가 일반 단열을 시공을 하면 지난번에는 이제 농가주택 경량폼, 연질폼이나 뭐 폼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오늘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자재를 이용해서 목수분들이 직접적으로 단열을 시작을 했는데요. 바깥에 아이소핑크를 대고 그 다음에 열반사 필름, 그리고 공간을 띄워드리고요. 그 중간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석고 두 장을 대서 아무리 뭐 이제 사람이 기대거나 해도 이렇게 튼튼하게끔, 그리고 단열 효과가 최대치로 올라가게끔 이렇게 작업을 드렸고요. 바닥을 보시면 되게 평평할 거예요. 뭐 지난번에 촬영한 것도 이제 뭐 기본적으로 있는데, 바닥이 방통이라고 하고 이제 미장 작업을 새로 하는 거죠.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그리고 보일러를 주택 같은 경우 천장고가 높다 보니까 기존 보일러를 다 철거를 하고 하는 방법이 있고요. 천장고가 높은 집들은 비용이 뭐 철거 비용이 발생이 되니까 기존 보일러를 그냥 있는 평평한 상태에서 다시 보일러를 깔아서 위에다가 작업을 하는 방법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층고가 높아서 기존 바닥에 보일러를 다시 깔아서 방통을 친 작업인데, 이런 부분들 지금 평평하게 나오셨잖아요. 그리고 벽면 모서리 쪽 보시면 걸레받이 쪽에 이제 뜬 부분들이 많이 없는 걸 봐서는 이제 작업이 잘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바닥이 여름철이나 이럴 때 할 때는 장마철 빼고 여름철에 할 때는 잘 말라요. 근데 겨울철이나 이런 부분들을 할 때는 조금 덜 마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바닥 작업을 하고 마르는 데만 최소 한 달 정도가 소요되니까 그런 부분들 알고 공사를 뭐 의뢰하시거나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화장실 쪽 타일을 붙여놓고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보시면 중요한 부분들이 여기 뭐 세면기, 샤워기, 세면기, 변기 쪽 밑에 하단에 하수, 이제 수도 배관까지 저희가 이제 신설을 싹 해드렸어요. 중요한 부분들은 보일러 배관을 하실 때 보일러 배관만 바꾸는 게 아니라 수도 배관도 전체적으로 화장실 쪽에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바닥이 저희가 이제 배관을 하다 보니까 다 드러내고 1차 방수, 2차 방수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타일을 깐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디테일하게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바닥 위에 이제 또 변기라든가 이런 하수구, 그것도 원하시는 위치에 맞게 지금 뭐 노후주택 같은 경우는 뭐 변기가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변기가 제가 오른쪽에 와 있었어요. 그래서 배관을 이쪽으로 옮겨드린 거고, 하수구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주택을 활용하실 때는 원하시는 컨셉에 맞게 어느 정도 업체와 상담을 통해서 위치별로 내가 쓰고자 하는 위치별로 변기라든가 세면기, 그 수도 배관을 전체적으로 바꾸실 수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 좀 팁으로 알고 계셔서 업체랑 상의하셔서 공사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천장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제가 지금 스티로폴을 들고 있는데, 천장 부분을 보시면 지금 석고가 다 전체적으로 다 쳐져 있어요. 중요한 거는 천장 안에 어떻게 내용물이 들어가서 단열이 되느냐라는 건데, 어떤 자재가 들어가는 건데, 이 집 같은 경우는 건물 질 때 뼈대 안에 스티로폴을 지금 매입을 한 상태인데, 천장하고 벽면 위에 제일 높은 슬라브하고 중간에 공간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소비자분하고 이제 상의를 드려서 스티로폴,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게 이제 100mm짜리예요. 100T짜리. 100T짜리인데 이 스티로폴을 천장 전체에다 다 넣어드리고요. 중간에 이제 틈새를 없게 하기 위해서 이제 폼으로 꼼꼼하게 다 막아드렸거든요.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사진 첨부해서 이제 보내드리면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천장에 위에 스티로폴이 들어가 있고 그 중간에 공기가 좀 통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밑에 부분에 100T짜리 스티로폴을 꼭 집어 넣으셔서 꽉 채워서 폼을 꽉 채워서 이제 공간이 없게끔 만들어 드리면 전혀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단열 부분은 연질폼이나 경질폼도 좋지만 수작업을 할 때는 이런 스티로폴 두께, 이런 부분들 업체가 뭐 이제 50T를 추천을 드려도 100T 정도가 제가 봤을 때는 좀 안정성이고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100T를 꼭 시공을 하니까요. 이 부분들 잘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공사 주택, 내덕동 주택 공사 중간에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드렸는데요. 뭐 지난번에 지금 댓글을 단 거 보니까 소비자분들께서 가격이 얼마냐 뭐 이런 부분들을 여쭤보시더라고, 가격을 올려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네이버나 뭐 이런 쪽에 검색을 하시면 청주 더스타일 인테리어를 치면 나오니까요. 그 부분들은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오늘은 벽면 단열이라든가 제 뒤에 보시면 뒤에도 이제 외벽 쪽이라서 이제 단열을 다 돌렸는데, 단열 그리고 전기공사의 중요성 그리고 설비, 이 부분들이 이제 공사를 진행하면서 이제 주택이나 노후주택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에요. 기초공사이고, 이 부분들이 진행이 돼야 나머지 부분들은 꾸미는 작업이 이제 뭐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공사를 진행하면서도 이 부분들을 디테일하게 뭐 폼 작업을 해서 단열을 하실지 아니면 이렇게 목공분들이 하셔서 수작업을 해서 작업을 진행하실지, 이런 부분들은 집의 상황이나 컨디션 상태에 따라서 그 부분들을 가려지니까요. 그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제 공사 완료되고 전체적으로 공사가 마무리됐을 때 한번 다시 촬영해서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